부계정도 이어서 줬다가 뺏었다가 다시 준돌로 돌려보죠. 이쪽은 뭐 없죠? 낱개로. 마지막. 예, 돌을 줘도 뭐 없네요. 예상했던 대로. 부계정은 금태 라이더가 너무 없어서 마리 앙뚜아네트 딱 하나 있습니다. 라이더 보강도 좀 할 겸 메이브를 목표로 돌려보도록 할게요. 원래 라이더가 베포 서반트를 많이 뿌려서 써가지고 본계정에는 충분한데 제가 부계정을 좀 늦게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베포 라이더 서번트를 하나도 못 받았어요. 그래서 라이더 라인이 좀 빈약합니다. 예장도 좀 호수 마술 이런 거 나와주면 좋은데 아직까지 호수 마술 풀돌이 한 장 없습니다. 젤릿은 아예 한 장도 없고요. 어? 사성 서번트 하나. 아니 근데 미유 픽업날인데 왜 미유가 안 나오고? 야야, 사성 예장 줄 거면은 좀 쓸만한 걸로.
뭐 안 나오나? 어? 뜬금없이?
呼ばれてしまいましたか。私の名はシェヘラザード。単純な一つの願いを聞き届けてくださるならば、私は永遠にあなた様を王としてお仕えするでしょう。
정말로 뜬금없이. 이왕이면 공명 같은 게 나오지. 캐스터는 충분히 있는데. 라이더. 아까 사성도 그렇고 픽돌만 두 장이죠. 그래도 역시 부계정은 서번트가 잘 나오네요. 한 번 더. 이런 거 말고. 대신 이쪽은 쓸만한 예장이 잘 안 나오네. 서번트는 세라자드로 끝인가? 야야. 그러고 보니 이쪽은 창옥도 환장도 안 나오지 않았나? 이벤트 5성 예정?
마지막. 아이고야, 망했네요. 정말로 본계정은 예장에 잘 나오는 편이고 부계정은 서번트가 잘 나오네요. 물론 이번에는 원하는 서번트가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5성 서번트는 5성 서번트죠. 아, 미유도 안 나올 줄이야. 4성도 픽돌, 5성도 픽돌. 에휴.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하루 만에 출석 보상이 또 이렇게 들어왔네요. 대박이죠? 이게 바로 넷마블이 줬다 뺏어가라 했던 것들입니다. 신나게 또 돌려보죠. 참고로 지금 시간이 새벽 4시. 출석 보상 들어오자마자 바로 돌리는 거라 큰 소리는 못 내고 조용조용히 돌려보죠. 라이더 필요해. 창옥 한 장. 갑자기 또 예장 위주로 나오네. 원래 부계정은 서번트가 잘 나왔는데. 어? 그래도 풀돌은 무리죠. 풀돌 들려면은 3장이 다 나와야 되니까. 뭐 부계정에 창옥 풀돌까지는 안 바랍니다. 아니 갑자기 예장들이 서번트죠.
10연복. 과연? 어? 어? 아니, 한 장만 더 나오면은 여기도 풀돌인데? 에이, 설마. 갑자기 욕심이 나네요. 이걸 이렇게 몰아서 준다고? 아, 애매하게 나왔다. 이제는 기간은 언제까지죠? 남은 기간 동안 서번트가 아니라 이거 <laughs> 창옥의 예장 풀돌을 노려야겠는데? 목표가 바뀌었습니다. 남은 기간까지 출석 보상을 몇 개 주려나? 일단 오늘은 또 여기까지. 오늘이 마법소녀 픽업 마지막 날입니다. 스타트 대시 보상이 끝나서 그동안 몇 개 못 모았네요. 창옥의 마법소녀 예장 풀돌까지 한 장이 모자란데 뽑을 수 있을까? 너무 적어서. 역시 뭐 없나? 뭔가를 기대하기에는 돌수가 너무 적나? 전부 삼성이야. 어? 나왔다. <laughs> 아니, 기대를 안 했는데 나오긴 나오네요. 이야, 흐름이 있나봐요. 서번트가 나오는 흐름, 아니면 예장이 나오는 흐름. 부계정은 원래 예장이 잘 안 나왔었는데 정말로 나올 땐 나오네요. 야, 그러면은 기쁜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 전에 마지막 하나 마저 돌려버리지 뭐. 삼성, 그래도 좋아. <laughs> 그럼 정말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